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사십육 점 육. 근데 특이한 점은 콘크리트 지지율이 삼십칠 퍼센트 이상이 형성돼 있다. 이거 중요하죠. 변하지 않는, 여기 보십시오. 매우 지지한다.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지금 우파 진영에서 뭐 대선 후보로 거론된다는 사람 콘크리트 지지층 삼십칠 퍼센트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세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다음 대통령 선거, 그러니까 정상적인 대통령 선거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조기 대선이 아니고 정상적인 대통령 선거가 치러진다고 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저 사람 안 됩니다 이러면 그거 안 됩니다. 왜? 국민들이 이제 다 봤거든. 다 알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 콘크리트 지지 삼십칠, 삼십칠 점 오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다 합치면 사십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율이 사십사 점 일 퍼센트, 더불어민주당보다 많습니다. 이렇게 원래 이거 저 전쟁 같은 이런, 이런 상황 막 벌어지면 이런 군소정당은 지지율 안 나옵니다. 일 퍼센트 뭐. 그리고 이 여론조사는 또 이것도 있네요. 여야 후보들 간에 뭐 찍고 싶지 않은 후보, 찍고 싶지 않은 후보 일 등이 이재명이네요. 사십육 점 팔 퍼센트. 여기 김문수는 없습니다. 뭐 여론조사할 때 안 넣은 모양이죠. 찍고 싶지 않은 후보 이재명. 자, 정당 지지율도 국민의힘이 사십구 퍼센트, 민주당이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이거 뭐 완전히 이제 오차범위 밖으로 벗어나 버렸어요. 여론조사 공정 데일리안의 의뢰로 완전 오차범위 밖으로 벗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 여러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요새 뭐 어깨 좀 뽕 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기들이 잘해서 여론 저 지지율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이거 다 누구 때문에? 서울구치소에 갇혀서 영어의 몸이 되어 있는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철우 도지사 말처럼 지금 조기 대선이 아니고 헛소리 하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복귀시킬까에 총력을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형배 탄핵하자고 그 누굽니까? 어, 강승규 충청도 쪽 의원, 대통령실 저 시민사회 수석하셨던 그분이 문형배 탄핵안에 서명해달라 이랬더니 아직까지 삼십여 명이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서명 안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 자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어? 문형배 그 불공정한 심판에서 문제가 있어서 탄핵하자고 서명 받는데도 어? 백여덟 명 중에 아직 삼십여 명이 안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명단 보니까 내가 아는 사람들 상당수 있더라고요. 진짜 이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지들이 그러면 지들이 잘해서 지금 지지율이 사십구 퍼센트 갔나 지금?
지들이 뭐 잘한 게 뭐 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되면서 고초를 겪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억울하다. 이래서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지. 이공삼공 지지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공삼공 지지율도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완전히 앞서고 있습니다. 정당 지지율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음, 여론조사 어디서 했는지 자 봅시다. 일단은 봅시다. 여기도 보세요. 세대 포위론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공삼공이 국민의힘이 민주당 지지율보다 훨씬 높죠. 육공칠공은 더 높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이 제일 많이 모여있는 나이대가 사공오공입니다. 제가, 저도 사공오공이잖아요. 제가 올해 오십, 오십사 세니까, 만 오십사 세니까. 제일 대한민국, 어? 단군 이래, 단군 이래, 제일 경제 호황기에 대학교 다녔던 시대가 바로 사공오공입니다. 근데 이 자들이 어떻게 민주당을 이렇게 지지하지? 대한민국 이렇게 잘 살게 된 게 민주당 때문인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이십 대 정당 지지율은 국민의힘이 훨씬 높죠. 삼십일 퍼센트 십구 퍼센트. 이야, 삼십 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놀랍습니다. 이거 보면 정말 놀라워요. 그래서 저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기 보면은 앞으로 우리나라 정치는 아직 희망이 있다고 보는 것이, 이공삼공이 이거 요번에 각성을 했기 때문에 이공삼공 세대와 육공칠공 이 세대, 그리고 여기 사공오공에 남아있는 이 세대들이 이렇게 해서 결국 좌파 정당 지지했던 사공오공 세대들을 무너뜨릴 거예요. 결국은 십 년 안에. 십 년 안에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왜? 이공삼공 이번에 다 봤거든. 와, 이건 내가 앞으로 최소한 오십 년 이상은 살아야 될 나라가 이렇게 절단나면 안 된다. 이건 누구 때문이지? 이재명 민주당 세력 때문이고 종부, 종북 주사파 세력 때문인데 그들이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사공오공. 어? 우리의 삼촌 세대, 이모 세대다. 이거 문제다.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사십, 현재 사공오공 세대들은 십 년 안에 이공삼공 세대와 육공칠공 세대에 포위되어서 우리 한국 사회에서 별 힘을 못 쓰게 될 겁니다. 분명히 그런 시대가 옵니다. 십 년 안에. 자, 여당이 탄핵 관련 시나리오를 수립해야 된다. 또 이러면서 중도층 확장 필요. 뭐 여기 뭐 교수 한 사람 신율인가요? 이 사람 빌려가서 전략기획 특별위원회를 열었어요. 신율 명지대 교수. 근데 이분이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중도층을 공략해야 된다. 자, 여러분. 중도층을 어떻게 공략하죠? 그거 어떻게? 이야기해봐. 중도층을 그럼 어떻게 공략해? 중도층을 공략하려면 한동훈이가 지난 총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중수청이라고 했죠. 중도권, 수도권, 청년. 근데 그때 지지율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하고 국민의힘 지지율하고 비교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중도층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로 많이 돌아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어떻게 중도층을 설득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중도층을 설득했습니까? 현란한 말로 한 게 아니고 몸으로 때워서 보여준 거 아닙니까? 야, 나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감옥 간다. 내가 구속되더라도 내가 이 꼴을 못 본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대한민국 내가 살려내겠다. 이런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주니까 중도층이 훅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대통령 지지율 오십일 퍼센트 뚫었잖아요. 이 자들이 말하는, 어? 이 자들이 앉아서 뭐 이, 이런 식의 중도층을 뭐 확장해야 된다. 이런 소리는 있지 않습니까? 헛소리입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어? 이거는 있지 않습니까? 전쟁을 안 해보고 맨날 예비군 훈련만 하던 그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어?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렇게 올라갑니까? 중도층 확장 운동했나? 지난 석 달 동안. 지난 석 달 동안 중도, 중도층 오세요, 오세요 해서 지금 지지율 올라갑니까? 그게 아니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내 몸을 던지겠다. 내가 구속이 됐다. 이걸 보여주니까 중도층에서 훅 따라오는 거지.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할 일이 뭐냐고. 오늘 아시아투데이 사설을 보세요. 조기 대선 운동가 제이 적폐몰이 당한다. 정권 잃어버리고. 지금 국민의힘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할 일이 뭡니까 지금 여러분. 이철우 도지사 말. 윤석열 대통령 지키는 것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할 일입니다. 지금은. 그래야 지지율이 더 올라가요. 그래야 중도층이 더 격앙되어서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지지하게 돼 있다니까요. 근데 맨날 앉으면 아 우리 뭐 중도권 중도권 중도층 어떻게 뭐 외연 확장하면 말만 그냥 말만 이, 이 입만 살아가지고 말이야. 물에 빠져나오면 입만 둥둥 뜰 거야 아마. 입만 둥둥 떠. 그러니까 중도층 확장은 이승만, 박정희 같은 그런 강력한 리더십으로 제가 경부고속도로 뚫겠습니다. 남북통일 시켜버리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북지통일 해버린다 그냥. 이러니까 김일성이가 놀래가지고 막 전쟁 끝났는데 뭐 이승만 대통령 계속 북진 통일한다 이러니까 미군이 아 이러면 좀 제삼 차 세계대전 일어난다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뭐라고 했어요? 야 그러면 미군 너가 가지 말고 한반도에 남아있어. 그래서 한미 상호 방위, 방위, 방위조약이 설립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래서 대한민국 청춘들이 삼 년 정도 군대 가는 걸로 끝났잖아요. 지금 일 년 반 가지만. 오늘 어제 오늘 조선일보 기사하는 거 보셨죠? 그 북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포로 두 명, 북한군 포로. 걔들이 뭐라고 합니까? 제가 이 방송에서는 이야기 안 했지만 열여섯 살에 군대 가가지고 스물여섯, 일곱, 십 년 동안 군대에 있다잖아요. 주한미군 빠져나가면 우리 대한민국 청춘도 십 년 동안 군대 가야 될지 모릅니다. 여자들 군대 다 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걸 모르고 앉아가지고 주한미군 철수해야 됩니다. 어쩌고 해야 됩니다. 뭐 국가보안법 폐지해야 됩니다. 국가보안법 폐지하고 주한미군 철수하면 네가 가면 나라 다 지킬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말이지. 종북 주사파들, 대한민국을 좀먹는 세력.